자, 같은 유형입니다. 뭐부터 해야 돼?
미지수.
나이스. 이 B점의 X좌표를 A라고 하자. 그러면 여기 B점의 Y좌표는 요 함수식에다가 넣어주면 돼. 뭐야?
거기가 A라고 하면은 2A 제곱 더하기 5.
아, 마이너스 2a제곱 더하기 5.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에 좌표는 뭘까, 성태야?
잠만요. 2a 제곱 마이너스 5? 아닌가? 뭐지?
A라는 점은 요 함수식에 있죠.
아, 잠만요. 오, 거기가 몇이냐?
너 책 봐도 돼요. 잘 안 보이시면. 근데 잘 안 보이진 않을 텐데.
여기에서 다시 됐으니까.
도와줘, 용준아.
하, 가물가물하다. 거기 아, B점이 그 마이너스 2A 제곱 더하기 5 아니에요?
아, 너도 모른다고? 네.
그럼 A점은 부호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고요. 자, 이 A라는 점은 여기 있는 이 2차 함수 위의 점이죠.
예.
Fx 위의 점이죠.
7인가? 네.
아, 이따 ax 자리에 넣으시면 되죠.
아, A 제곱
아!
아, 뭐 안타까운 척하고 있어.
더하기 아 빼기 7.
전혀 안 안타까웠는데. 자, 그러면 요 높이 구해볼까요? 요 높이는 두 개 빼주시면 되니까 누구 빼기 누구 해야 될까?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나이스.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얘가 높이입니다. 자, 그럼 얘도 똑같이 2차 함수식이 y축 대칭이라서 이 C점의 x좌표도 부호가 반대기만 합니다. 그럼 얘는 밑변이 몇이에요?
어디 밑변이?
밑변은 하나밖에 없겠죠. 뭐 직사각형이 하나밖에 없는데 어디 밑변을 <laughs> 물어본지. 네, 직사각형 하나밖에 없습니다. 밑변 하나밖에 없어요. 이 길이가 뭐냐고요?
2A?
넵, 잘했습니다. 얘가 밑변이고 얘가 높이에요. 둘레가 뭐예요?
마이너스 6A 제곱 더하기 4A 더하기 24.
나이스. 이거 최대값 되게 하는 A만 구하면 되네. 얘는 최대값 구할 필요 없네. 뒤에 귀찮은 계산 안 하셔도 되겠다. 마이너스 6으로 조금 묶으시면 마이너스 6 괄호 a제곱 마이너스 3분의 2a 플러스 24라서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시면 막 이렇게 생겼을 거고 a가 3분의 1일 때 최대값을 찍을 거라서 답이 3분의 1이에요. 최대값을 물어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더 쉽네요. 괜찮으세요?